네, 오늘은 미국의 수능인 SAT 수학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재미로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SAT는 Scholastic Aptitude Test인데 한번 원어민의 발음으로 들어봅시다.
Scholastic Aptitude Test.
네, 그렇다고 하네요. 구글에다가 SAT Math Question이라고 치시고 검색을 하시면 쭉 뜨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글이 되게 최근에 올라온 거예요. 2017년 12월에 올라온 글인데 SAT 문제 중에 가장 어려운 문제들을 추려놨대요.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2016 SAT에서 가장 어려웠던 13개의 문제를 추린 거라고 합니다. 한국 수능과 비교해서 얼마나 어려운지 아니면 쉬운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문제는 좀 skip을 하고요. 짧은 문제 위주로 한번 풀어볼게요. 네, 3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If 만약에 3x 빼기 y가 10이라면 what is the value of 이 값이 얼마냐라는 문제네요. 3x 빼기 12는 y가 될 거고 y에다가 집어넣으면 2의 3x 마이너스 12승분의 8의 x승은 2의 3x승이죠. 약분돼서 2의 12승이 되겠네요. A번이 답이겠군요. 확인해보죠. 네, 답이 A번이 맞네요. 이 문제는 한국 수능으로 치면은 3점 주기도 좀 쉬운 그런 문제인데 미국 SAT가 되게 문제가 쉽네요. 4번 문제도 한번 풀어봅시다. 네, 4번 문제는 복소수 문제네요. If the expression above is rewritten in the form of a plus bi, 이 식을 이렇게 변형하면 where a and b are real numbers, a와 b가 실수고 what is the value of a, a가 뭐냐라는 문제네요. 너무 쉽죠? 이거는 그냥 유리화를 해주면 되죠. 8-i 곱하기 3 플러스 2i를 하면 분모는 9 빼기 4 빼기 1이니까 13이고 분자는 24에다가 그리고 마이너스 3에 16이니까 플러스 13i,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2죠. 26 플러스 13i면 2 플러스 i가 되고 a는 2고 b는 1이 되겠네요. 확인해 볼까요? 네, 2 플러스 i니까 a는 2 맞네요. 문제가 되게 좀 심하게 쉽네요. 내려가서 다른 문제도 풀어볼게요. 긴 문제는 좀 skip을 하고 얘는 또 feet네요. Feet는 익숙하지가 않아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얘를 한번 풀어보죠. 10번 문제. If x is average arithmetic mean, 산술평균이란 뜻이고요. 산술 기하 조화 평균 중에 산술 평균, 우리가 제일 일반적으로 쓰는 평균이고요. If x is the average of m and 9이래요. m과 9의 평균이 x. Y is the average of 2m and 15. 2m 더하기 15 나누기 2가 y고 z is the average 3m과 18의 평균이 z래요. Z는 2분의 3m 더하기 18 일 때 what is the average of x, y, and z? X 플러스 y 플러스 z 나누기 3이 셋의 평균이잖아요. 셋의 평균이 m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될 것인가를 구하라는 문제네요. 일단 셋을 더하죠. 더하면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2분의 6m 플러스 33의 9니까 42. 42가 될 거고요. 얘를 3으로 나눠주면 6이 되죠. 3으로 나눠주니까 약분돼서 m 더하기 7입니다. B가 되겠네요. 맞나 보죠. B가 맞네요. 문제가 굉장히 쉽네요. 다 비슷한 것 같은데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마지막 문제. 네, 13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뒤로 갈수록 어려워지지 않을까 생각해요. 제일 어렵길 바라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For the polynomial px, 다항식이란 뜻이고요. 다항식 px, the value of p3 is minus p3이 마이너스 2래요. Which of following must be true about px? Px에 대해서 맞는 게 뭐냐 라는 거네요. 1번 x 빼기 5가 factor of px다. Px의 인수이다 라는 거죠. Px가 x 빼기 5로 인수분해가 된다. 맞을까요, 이거? P3이 마이너스 2라 그래서 x 빼기 5가 인자일 필요는 없죠. 틀렸습니다. X 빼기 2가 factor of px다. 이것도 틀렸어요. X 플러스 2가 factor of px다. 이것도 틀렸어요. The remainder when px is divided by x 빼기 3 is 2다. Remainder, 나머지가 x 빼기 3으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2다니까 나머지 정리를 이용하면 이렇게 표현되겠죠. 빼기 3 qx 빼기 이렇게 표현이 된다 라는 뜻이 d인데 맞죠? 3 넣으면 마이너스 2 나오죠. 그래서 d만 맞네요. 네, D가 맞네요. 문제가 되게 쉬워요. 한국 수능에 비해서 한국 수능의 3점짜리 정도가 아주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한국 수능은 왜 이렇게 불필요하게 어려운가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